셋팅 웨이브마스터랑 뭐가다르죠? 안녕하세요, 츄츄쌤 이에요. 곱슬기도 있고 숱도 많은 모발 샤밍컷 진행할게요. 이렇게 가이드 커트 먼저 진행, 펌제 도포 전 모발 분석은 필수, 앞머리 쪽 모류도 잡아야겠죠? 버진모에서 곱슬기가 제일 심한 부위 먼저 펌제 도포. 츄츄쌤의 펌 영상을 보셨던 분이라면 이 방법은 당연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가늘고 곱슬이 약한 부위에 맨 마지막으로 펌제 도포. 앞머리의 모류는 볼륨감을 위해 살짝만 잡아줄게요. 매직 작업 후 C컬을 위해 셋팅 기기로 winding. 그렇다면 셋팅 기기와 주로 사용하던 웨이브 마스터 기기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셋팅 웨이브는 힘있는 컬 완성, 웨이브 마스터는 자연스럽게 풍성한 느낌의 웨이브, 중화전 웨이브 느낌을 비교했어요. 그 느낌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마무리 샴푸한 상태, 모발이 젖은 상태에서도 컬의 느낌이 다른 게 느껴지시죠? 컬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숱이 많고 곱슬기가 심한 모발에 차분하면서 단정한 느낌의 컬 완성. 물론 모발 조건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차분하게 컬은 힘있게. 셋팅에 비해 끝쪽에 볼륨감이 느껴지시죠? 그렇다면 어떤 경우 셋팅 펌으로 하면 좋을까요? 숱이 많고 모발이 굵어서 전체적인 볼륨감보다는 단정한 느낌을 원할 때 추천, 힘있는 웨이브를 원한다면 추천. 하지만 모발이 가늘고 손상된 모발엔 추천하지 않아요. 츄쌤, 또 만날게요.